좀 끝났어요. 리간에 꽂아주지.
갔다 와야 됩니다.
돌아가 안 돼.
네.
이거는
아, 스텝
키라가 쉔궁 받으면서 진입을 하긴 했는데 도망가야 됩니다.
2인궁이긴 한데 글쎄요. 끝까지 싸우면은 저기 1대3 하고 있거든요.
와!
프레이!
프레이 매드무비!
그렇죠!
프레이 매드무비!
Triple kill!
영상 하나 뽑았습니다.
네, Quadra kill! 죽일 사람이 없어서 못하는 pentakill! 이미 죽여.
바로 영상 떴습니다. 네.
네. 파이팅! 이거 가능합니다. 어유, 이게 피 저렇게 빠져갖고는 뭐 유저도 아니고요.
어? 아, 것 같은데요.
어이구, 아이고.
스킬이 다 들어가요.
예.
아, 섹시했다 방금. 좀 방금 섹시했죠.
이야. 스카웃의 무빙이, 그러니까 그 설계가 굉장히 좋았죠. 응수도 안 맞으면서 스턴도 안 당했고요. 어?
바로 때려! 커트콜!
킬각? 오, 킬각!
진종인! 진종인!
진종인!
피겨
필살기 스네이크 샷!
때리기! 예.
오, 예.
아.
아, 이거는 스펠 체크하려다가 네, 엔터, 네.
예, 딱 그 타이밍이죠.
스펠 체크하려다가.
그렇죠. 상대 카르마랑 비슷하게 써서 동시에 돌아오는 체크법.
네. 아, 요러면서 기초 체력을 늘리고 뱅!
오!
맞았어요.
근데 이게 호응이
맞았어요.
네.
호응이.
호응은?
호응이.
오, 예. 점멸 뽑았어요.
예.
그리고 역으로 반격 대신 피넛 선수 막아주고
반격. 그렇죠. 와, 피넛이 순간적으로 자리를 잡는 플레이가 와, 기가 막혔어요.
와, 앞장서고 있어요. 앞장서고 있어요. 앞장서고 있어요. 예.
한 번 애쉬궁에 커트 당하면서 갑자기 미드 뻥 뚫리고 이러면은 갑자기 게임 이상해지거든요. 바로.
신! 예.
와, 진짜 매섭다.
저런 거죠. 예. 근거리도 매서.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이거즈도 쉽게 안 무너지는 것 같아요. 뱅! 오, 예, 전면에 전면 난리
이 다른 맞췄어요.
오히려
났었죠.
맞췄어요.
자,
반격, 오히려 반격으로.
1, 2, 3.
3. 자, 프레이도 쿠로.
프레이가 전면 아껴서 썼고 쿠로 체력 없어요.
자, 전후에 서로의 서로 간의 전후에를
오. 와, 이거 서로 살려주려고 막 전멸.
예.
SKT도 난리 났었고 뭐 본인이 편한 구도에서 막 jungling을 막 본 것도 아니고 leveling도 밀리고 올라프가 성장까지
네. 네. 그렇죠. 또
그냥 한 방이에요.
이거네요.
그냥 한 방이에요.
이거예요.
이거.
예.
예, 이거예요, 이거.
원딜 쌍궁.
적으로는 진짜 좋은 플레이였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럼블과 애쉬가 뭐 202가 됐고요.
오!
화살! 맞으면 또 쌍권총 난사!
면은 있어요.
예.
오.
근데
백 죽었고요.
그리고 계속 아래쪽 밀고 있습니다.
억제기 밀렸고 페이커는 HP 바닥.
이거는 네.
자,
오지마. 이거
비신하나
오지마, 오지마.
어디서 봤던 장면? 어디서 봤던 장면?
어디서 봤죠 이거? 자, 어디서 봤는데?
많이 보던 장면이
못 왔습니다.
그래서
에코 못 왔습니다.
까지 밀고 짱구게 하나 밀었어요.
우레아가 지금 성장을 받고 네.
지금 미스포츠의 빅토르 텔레포트 또 끊고요.
그렇죠. 이어보면
자,
정상 뚫렸습니다.
어디서 봤던 장면?
버틸 힘이 있나요?
그래도 에코 올라프가 어떻게든 막아봐야죠.
끝났죠. 네. 끝났어요.
몸으로 막아요.
그런데 몸으로 프레이가 화살을, 프레이가 화살을 네.
아, 시간을 돌려서. 와, 이거를 이런 식으로 몸으로.
이거를 와, 이거를 이렇게
원딜이 두 명이거든요. 넥서스 지금까지 펀치. 아 60명.
옵니다 이제.
아 짐이 갈게.
칩니다.
니네 뒤로 갈게.
칩니다.
이거 강타 싸움 가나요 진짜?
니네 뒤로.
자신 있나요?
강타 싸움. 이거
자자자자 뒤중재.
그렇죠.
프레이 빠졌고요.
아, 프레이 물렸어요.
뒤쪽 프레이는 죽었습니다 저거.
프레이 죽었어요.
이거 약간 안 죽었어.
이거 진에어가 이기는 구도인 것 같은데.
이게 잘 먹었어요.
프레이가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프레이 안 죽었어요.
이제 안 죽었습니다. 프레이가 미쳤습니다.
프레일라 안 죽었어요.
방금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64예요.
같이 죽었고.
네.
바루스의 저격에 카직스가 꿰뚫렸습니다.
네. 자, 네, 타워는 깼고요.
자, 플라이.
싸우자!
자, 버스트 데미지
싸우자! 크래시!
그냥 녹았고 프레이도
엄청나죠.
네,
탈진 때문에 데미지
위험해요.
연타!
공백.
아니면 너 빠져.
프레이도
너 빠져 있어. 우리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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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그렇죠.
와,
네. 너 수비할 거 와. 와.
진짜 프레이가 억지로
와, 한 방만 죽어.
게임을 시작.
한 방만 죽어요.
이거 뭐 어떡하라고요 이런 상황이네요.
네. 집어 던져. 아, 걸렸죠?
자, 이거 잡았어요.
와, 이렇게 하나요?
이게 반격이.
오, 잡았어요.
이게 왼반격.
그리고
상현
이러면
전사. 마이 빼요, 마이 빼요.
와, 역습.
마이 빼요 위험, 마이 빼요 위험.
이것도 죽었죠.
목금 잡았는데 마이 빼요 위험.
이것도 죽었어요.
네.
잡았죠.
와. 뭐 칸이 이렇게 저렇게 참 여러 군데서 활동한 다음에 아주 딱 와서 제대로 해주고 있고요.
이거 6렙 타이밍.
화살도 맞추고 근거리 울프.
룰루가
네.
이거 룰루 점멸
아직
5렙이라서 아직.
없거든요.
오래, 아직 오래.
룰 점멸 없어요.
자,
바블.
그런데
자, BDD가 더 왔죠.
그리고 탈리아.
네, 뒤쪽으로. 그래서 뭐 상대 전멸 없고
화살.
오, 이것도 점멸 좋았거든요.
영어가 많이 들었어. 영어가 많이 들었어.
점멸 또 앞에 와서 죽었어요.
1.4, 1.4, 1.4 개 넘죠.
프레이 고릴라.
네, 올해는 다르다.
네.
네.
안 되겠죠.
따라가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거 바론까지 자연스럽게 또 연결되겠네요. 자르반 순간이동으로 오고
선해야 해요.
이거는 뭐라도 먹어야 된다고
이거로 자르반이 또 저렇게 또박또박으로
어?
생각하는데.
우와!
우와, 프레이.
진짜
프레이 정말.
또 밀었고요.
페이커가 급한 불을 끝자락에 한번 꺼준 느낌은 있지만
한 명 잡고 여기서 기다려봐.
자, 캐치.
정면이
아이고 전면
또
근거리에서 피했어요.
네.
근거리에서.
싸우라.
이한타 BDD 죽었죠?
쐈어요.
BDD 울프.
근데 프레이가 날뛰고 있어요. 프레이가 날뛰고 있어요.
네.
프레이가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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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아요 이거.
네, 프레이. 네, 조냐 썩
둘 다 잡았고요.
싹 다 잡는 그림이에요.
조냐 빌려봐, 조냐 빌려봐.
bottom 듀오가 같이 죽어서 4kill. 이런 데도 혹시 뭔가 만들어지면, 뭔가 나오면, 뭔가
브라운 막아주면서 그러면서 CC 연계
싸움인데 사람 인원
나오나요?
솔방울탄 쪽으로 솔방울탄.
차이가 있어서.
솔방울탄.
그래도
그리고 운명의
자, 오리아나 아직 늦어요. 오리아나
기다렸다가
연계까지.
늦어요.
쫓아갔고 그러면서 다이브
그리고 타릭이 무적 쓰면서 다이브가.
설치했죠.
에피션트
에피소드 엮었습니다.
와! 오리아나!
토스도 원하는 대로 안 됐고
충격파 공기팡!
충격파 나갔고
프레이 살짝 오른쪽으로 피한 거 쫓아가면서
아, 이거는 예, 경기가 좀 더 스피디하네요.
그렇죠. 어제는 완전히 무슨 뭐, 예, 왜?
오, 예. 점화 걸렸어요. 빨리 도망가야죠.
네, 그거 한번 건드리면 살아가면 네, 땡겨! 캐!
자, 여기서 대처 그리고 싸움이 어떻게 만들어지냐.
레넥톤 바로 오네요. 예, 소환됐고 여기서
예. 진짜 치다 말았습니다.
레넥톤이 지금 순간이동으로 위쪽으로 왔거든요.
사방으로 한번
그리고 자,
네,
들어가는.
고치 영웅 출현
왔으면 싸움을 커져!
자, 매우 잘 들어가긴 했는데 물론 지원 사격이 터졌어요.
나오고요. 자, 그런데 눈꽃이 바로 터졌어요.
그리고 탱라인 밀고 들어가면 이거는
네, 테디!
네, 그래도
테디! 한 번! 자, 이제 억제!
트리스타나 앞점프 프레이 hard carry가
아, 더블 킬!
네!
프레이 앞으로 들어가요.
프레이 hard carry가 쓸어담는 각.
앞으로 들어가요. Triple kill!
아, triple kill!
그리고 하드 핑퐁, 레전드 핑퐁.
소환 나죠! 네, 전원 생존! 전원 생존!
진짜 이거 핑퐁 보세요.
이게 어그로 핑퐁이에요.
예, 예.
이게
이게 안 끝났다.
아, 다 가진 프레이! 너 일로와!
프레이가
일로와! 일로와! 땡겨!
이동도 없어요.
죽여! 먹어! 킬 먹어! 예, 마지막 처치!
마무리. 트위치와 에코가 둘 다 no death라는 점이고
이거
자, 2대2로 한번 붙을까?
선공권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 그래서 제대로 안 들어갔고요. 지금은 커버가 예.
와, 동시독박?
행동 덮으면서 밀고 들어오면 진짜 무섭긴 할 겁니다.
근데 아직은 그렇게 하기에는 어렵다.
네, 아니 이런 거는 네.
와, 4명이.
여기서
자, 왔죠?
행동.
자, 5대 4로 붙어보자.
근데 울프
근데 이거
불법!
도발.
자, 프레이가 일단 살았고요.
자, 프레이 살았고요.
네.
프레이가 살았어요.
그리고 이 다음 턴 운타라.
커즈의 출동 폭발 타이밍 좋았고요.
운타라 계속 받고. 자, 오지마!
그래서 못 이겨요.
자, 이번엔
오지마!
지금 일단 못 이기고 있는데
하자, 살았다, 운타라.
페이커 터졌어요.
와, 이게
페이커 터졌어요.
페이커 전다!
못 이겨요.
페이커 전다!
페이커 터졌어요.
플랭크 토스 대고 플랭크! 플랭크 옆에 칸 있어, 옆에 칸 있고, 더블 킬!
와, 페이커 터졌어요. 제이스 더블 kill.
3kill!
결국 한타에서 갖는 시너지 때문에 승리할 것 같고, 롱주가 그걸 해내면 가져가는 거고, 이런 거, 예,
네. 오, 동지 4명!
우리 빠진 줄 알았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예.
네. 봤죠?
네, 그리고 도망가자.
아니, 가자.
도망가자.
충격파.
못 가게 가긴 어딜 가! 가긴 어딜 가!
이거는 에라 모르겠다 발언이네요.
이거 약간 이거 갇힌 것
예, 바로는 우리 편!
우리 늦었어.
같은데요?
우리 늦었어.
네.
일단 뭐 에라 모르겠다.
아, 계란 좋대요.
뱅이 프리딜! 바깥에서 뱅 프리딜!
애쉬가 먹긴 먹었는데.
그리고 한타 그림 봐야 돼요.
자, 엑페!
쉔이 수호천사예요.
자, 더블 kill.
쉔이 수호천사고 프레이 프리딜, 프레이 프리딜,
더블 kill 플레이! 네!
프레이가 계속 딜해요.
프레이가
바론도 있고 100만 잡아주면! 아니요, 100 도망만 가도.
우리
도발!
네.
하나 스킬 없어요.
그리고 자, 훈이만 쓰러뜨리면 1대3!
먹었고 1대3 대박!
바론! 네.
오랜만에 다시 한번 외치는 것 같아요. 프레이도 세체원 후보 중 한 명이에요.
다른 쪽에 그냥 쭉 밀고 들어가면 억제기 못 맞고 끝날 가능성이 있어서 전장이 넓어지면 충격파의 변수도 없습니다.
네. 네, 롱주는 협곡에서 가지고 있는
자, 넥서스 넥서스 돌파하려고
자,
네.
그러고 여차하며 탈리아 궁각도 볼 거고요. 좀 있으면
네, 이거는 글쎄요.
막 이거는 초슈퍼 플레이 나와야 됩니다.
아, 룰러 포격 준비.
앰비션부터 자, 카니.
룰러가 때리고 있어요.
예, 프레이도 때리고 프레이 체력이 프레이.
프레이 벽에 머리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롱주는 일단 저렇게 split만 돌려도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프나틱이 불리한데 급해요. 예.
프레이 점멸 없습니다.
예.
크레센도까지 맞았어요.
혹시 수를 썼어요.
그런데 급성장 받으면서 전사자 없고 앞으로 조금 더 다가가는 그런 세주아니 전사.
그런데 그런데 예.
세주 죽었어요. 세주 죽었어요.
이게 레클레스 데미지가 약한 건 아니라서 그리고
네.
적군화해, 적군화해.
적군의 대방에다가 레클레스가 평평. 근데 같이 반격.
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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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멀티침 퇴퇴퇴. 예, 이거 한 번 더.
소나까지 잡히면 더블 kill.
Double kill.
그리고 아래쪽 정리 소아 잡습니다.
와, 소아주가
근데 BDD를 또 못 나와요, 그냥.
소아주가 그래도 오랜만에 힘 한번 썼네요.
하면 안 됐거든요. 요즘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제대로 안 했으면 더 승률이 좋았을 것 같아요, 오히려.
네.
그것도 재밌는 그렇죠. 이제 분석이 될 수 있죠.
네. 아, 그리고
네.
네. 그래서 예.
정말 기분 좋아 보이네요.
네. 네. 압도적인 표차.
이런 엄청난 영광, 부와 명예 모든 걸 차지할 수 있는 센터의 자리를 얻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Moving! 할 때 이럴 수가. 이 자식. 어? 좀 아쉬운데. 여기 이 자식아. 나는 평타를 안 치는 사람이야. 여기. 아, 이거 제가 세조원이 없을 때. 여긴가? 아, 잘 있어라. 행복해라. 잘해. 다음 생에 보자. 이 자식이. 왜 때, 이 자식. 이 자식. 아, 미안해. 아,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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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he sexy is real man. 이것이 섹시다. <clears throat> 아, 오졌다. <clears throat> 아, 섹시했다 방금. 좀 방금 섹시했죠.
진짜 두 선수 다.
저기는 프레이 선수의 뭔가 트레이드 마크 같은 건데.
네.
예.
와.
<laughs> 굉장히 유쾌한 선수들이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또 팬 서비스죠.
아, 네.